안녕하세요. 요베입니다. 오늘은 오 년 만에 컴백한 아이돌 부석순 앨범깡을 해볼 거예요. 오 특전 투명 포카 받았는데 저의 최애 도겸이가 나왔군요. 너무 시작부터 좋습니다. 너무 잘생겼쥬. 겉 포장지도 뜯고 이제 열어보면 짜라란. 어웅 겉표지 색상도 너무 예쁘네요. 일단 이거는 가사지인 것 같고 이건 바로 접지 포스터. 어우, 다들 왜 이리 다 잘생겼는지. 이제 대망의 앨범. 어? 첫 장은 우리 부석순의 부승관. 일단 안에 있는 거 빼고 저의 최애 사진은 바로 옆에 뽐내는 도겸. 역시 잘생겼어요. 이제 앨범은 마무리하고 빼놨던 것들을 봐볼까요? 그 전에 투명 포카 자세히 보고 드디어 이것들을 하나씩 봐봅시다. 이건 잘 모르겠고 부석순 카드는 도겸, 스티커, 헤비 트래커는 승관. 이제 대망의 포토카드. 너무 떨리네요. 두구두구두구. 첫 번째 포토카드는 호시. 너무 귀엽네요. 이제 마지막 포토카드는 바로 승관. 와, 바로 상큼 인간귤 그 자체. 오, 부석순 포토카드 멤버들 다 뽑았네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잘생긴 부석순. 오늘은 부석순 앨범깡을 해봤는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